산업심리 및 교육 이천이십 년 일 회. 이천이십 년 일 회 산업심리 및 교육 일 번 문제. 집단 간 갈등 해소 방안. 어, 공동의 문제 설정, 상호의 목표의 설정, 집단 간 접촉 기회의 증대, 사회적 범주와 편향의 최소화. 어, 이게 방안인데 잘못된 것. 어, 사회적 범주의 편향의 최대화라는 식으로 나왔고, 조아리의 창, 아, Joan's window, 나는 모르지만 다른 사람은 알고 있는 영역, blind area. 의사소통 심리구조를 네 영역으로 나눠 설명하는 것 중에 하나 blind area입니다. 조아리의 창. Project method의 장점, 창조력이 생긴다. 동기부여가 충분하다. 현실적인 학습 방법이다. 시간과 에너지가 많이 소비된다인데 시간과 에너지가 적게 소비된다. 틀린 거 찾는 거 문제였습니다. Project method는 시청각 교육으로 보면 됩니다. 사 번 존 듀이의 오 단계 사고과정. 일 단계 시사를 받는다. 이 단계 머리로 생각한다. 삼 단계 가설을 설정한다. 사 단계 추론한다. 오 단계 행동에 의하여 가설을 검토한다. 주의에 대한 설명. 주의력의 특성은 선택성, 변동성, 방향성으로 표현된다. 여러 종류의 자극을 지각할 때 소수의 특정한 것을 선택에 집중한다. 의식작용이 있는 일에 집중하거나 행동의 목적에 맞춰 의식 수준이 집중되는 심리상태를 말한다. 주의력의 단속성, 장시간 지속 불능인데 장시간 지속이 가능하다 해서 틀린 걸 찾는 거에 답이 되었습니다. 중복 집중의 곤란. 육. 교육 계획의 수립 및 추진 순서. 일. 교육의 필요점 발견. 이. 교육 대상 결정. 삼. 교육 준비. 사. 교육 실시. 사, 육, 오. 교육의 성과를 평가. 순서를 익혀, 눈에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동작 특성 중 내적 조건, 소실적 문제, 적성 배치, 의식의 우회, 카운슬링, 상담, 경험 미경험자 안전교육 훈련, 작업 순서 부자연성, 인간공학적 접근.
그것이 인간 동작 특성 중 내적 조건이 아닌 것을 찾을 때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관리감독자의 정기교육 시간은 매년 열여섯 시간 이상. 교육 방법 중 강의 방식의 단점, 학습량에 대한 집중이 어렵고 학습자의 참여가 제한적일 수 있다. 학습자 개개인의 이해도를 파악하기 어렵고 수강자 일인당 경비는 적으나 교육 효과를 올리기 어려운 경우도 있다. 이게 단점인데, 이제 수강자 일 인당 경비가 많고 교육 효과 올리기 좋다라고 이렇게 틀리게 나오는 거를 찾아내는 문제입니다. 십. 리더십의 행동 이론 중 관리 그리드에서 인간에 대한 관심보다 업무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은 유형은 과업형. 어, X축은 생산, X축 수평, X축은 생산, Y축, Y축은 사람이거든요. 그러면은 음, 인간에 대한 관심보다 업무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으니까 이 Y축으로 높고 X축으로는 낮으니까 여기가 일이고 구고 과업형. 그러니까 아, X축이니까 생산이 구니까 그리고 Y축으로는 일이니까 구일형, 과업형. 교육의 삼 요소, 강사, 수강자, 교재 및 내용. 십이. 판단과정 착오의 요인, 자기합리화, 능력 부족, 정보 부족, 과신, 작업 조건 불량인데 작업 경험 부족. 이것이 예시의 답이 되겠습니다. 작업 경험 부족은 판단과정 착오의 요인이 아닙니다. 직업 적성검사 중 시각적 판단검사, 명칭 판단, 형태 비교, 공구 판단인데 조립검사라는 게 나옵니다. 역할 과부하, 조직에 의한 스트레스 요인으로 역할 수행에 대한 요구가 개인의 능력을 초과하거나 주어진 시간과 능력을 활용하는 것을 달성하도록 요구받고 있다고 느끼는 상황. 역할 과부하. 문제가 이렇게 나오고 역할 과부하라는 거를 번호를 찾는 것이 문제입니다. 매슬로의 욕구의 위계설에 제시된 오 단계 인간의 욕구 중 허츠버그가 주장한 이요인 인자 이론의 동기 요인은 성취 욕구, 자아실현 욕구, 존경의 욕구인데 어, 강사님은 성취 욕구라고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안전의 욕구가 다른 안전의 욕구가 있었거든요. 안전의 욕구.
안전의 욕구는 위생 요인으로 답인 것 같습니다. 동기 요인, 자아 실현을 하려는 인간의 독특한 경향을 반영하면서 매스로우의 자아 실현 욕구와 비슷하다. 성취, 자아 실현, 존경이 다 높은 단계의 욕구잖아요. 안전의 욕구는 두 번째로 일 단계가 생리적 욕구, 이 단계가 안전의 욕구인데. 십육. 인간의 행동 특성에 있어 태도에 관한 설명. 인간의 행동은 태도에 따라 달라진다. 집단의 심리적 태도 규정보다 개인의 심리적 태도 규정이 용이하다. 행동의 결정을 판단하고 지시하는 외적 행동적 체계라고 했습니다. 태도가 결정되면 단시간 동안만 유지된다. 이게, 이게 예시가 됐는데 이게 틀린 거죠. 장시간, 단시간이 아니라 장시간. 손다이크, 시행착오설에 의한 학습 법칙, 연습 또는 반복의 법칙, 효과의 법칙, 준비성의 법칙. 요거 왜 나온 게 이제 답이 되겠습니다. 연습의 법칙, 효, 효과의 법칙, 준비성. 산안법상 근로자 장기안전보건교육 내용은 산업안전 및 사고 예방에 관한 사항, 건강증진 및 질병 예방, 산업보건 및 직업병 예방에 관한 사항 등이 있고요. 이거 외에 하나 찾으시면 됩니다. 에너지 소비량의 알엠알의 산출 방법은 기초대사량분의 노동대사량, 그러니까 노동대사량 나누기 기초대사량. 그러니까 기초대사량분의 작업 시의 소비에너지 빼기 안정 시의 소비에너지. 레윈의 삼 단계 조직 변화 모델은 패빙, 이동, 재결빙. 체험 단계는 없습니다. 패빙, 이동, 재결빙.